왜 안 돼? 안 된다. 여러분 안녕 하세요. 몇 시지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근데 이거 가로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왜 안 돼? 기기 회전시켰는데? 왜 안 돼? 왜 안 되지? 어.
안녕하세요. 민지님, 예진님 안녕하세요. 저요? 저 뭐하고 있냐고요? <laughs> 질문 받아서 너무 좋다. <laughs> 어, 저 지금 뭐하냐고요? <laughs> 나 뭐하고 있지? 여러분, 저 언니 데리러 가야 돼서 심심해서 스트리밍 켰거든요. 근데 이 가로로가 안 돼요. 기계를 이렇게 회전시키라 그랬는데 잠겨. 왜 안 되지? 아, 핸드폰 어디다 세워놓을 데가 없네. 아, 이건. 아, 나 손이 자유롭고 싶다. 인도네시아 사람이라고요? 헉? 제 말이 잘 안 들린다고요? 왜 안 들릴까요? 좀 소리를 키워보세요. <laughs> 잠깐만. 지엘케이님, 인도네시아 사람, 오, 반가워요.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저의 채널을 보시는군요. 아, 연결 상태가 나쁘다. 오, 예진님, 저 점심 그 두끼라는 즉석 떡볶이집에서 먹었어요. 집 구경이요? 저 집이요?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해, 할게요. 집 구경. 이거 자꾸 말이 없어지지? 어, 댓글이 자꾸 사라져. 되게 신기하다. 아, 여러분. 또 연결 상태 나쁘네.
아, 여러분, 저 그리고 할 말이 있는데, 푸디딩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피부염이 있잖아요? 근데 그 피부염을 고치려고 제가 지금 한약을 먹고 있어요. 한 이 주째 먹는데 한 달치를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나아졌어요. 이제 스테로이드 안 발라도 이제 덜 간지러운데, 저 그래가지고 한 몇 주는 피부 다 나을 때까지 촬영 못할 것 같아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스트림을 켰습니다. 저요? 저 스물셋이요. 애매한 나이. 민지님, 이거 되게 스트리밍이 몇 초 안 걸리나 봐요. 바로 대답이 오네. 아, 근데 이거 왜 댓글이 자꾸 이렇게 없어지지? 어, 한약 써요. 근데 뭐 뜨겁게 먹으니까 별로 맛도 안 느껴지고. 근데 그냥 코를 막고 먹어요. 맛없어. 꿀떡꿀떡 억지로 삼키고. <laughs> 그리고 바로 초콜릿이나 사탕 먹어요. 그럼 괜찮습니다. 아, 지금 참새가 짹짹짹 거리고 있, 있어요. 저는 한의원에 가서 지었어요. 저희, 제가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알던 한의원에 가가지고 지었어요. 근데 이 주일 넘게 먹었, 이 주일 먹었는데 진짜 얼굴이 간지러운 게 반은 나아졌어요. 집 구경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게요. 이거 지금 방 뒤에 뭐 이상한 거 없지? 귀엽죠? 어제 샀어요. 아니, 금요일날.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눈독 들이고 있다가, 하지만 우리 총명이가 더 귀엽지. 총명이, 우리 집 총명이. 이거 티셔, 티셔츠 이름 뭐냐고요? 티셔츠 이름 뭐더라? 티셔츠 이름 뭐더라? 한번 티셔츠 이름을 보러 가실까요?
이게 어디 거냐면 티셔츠가 여기 거래요. 뭐라고 읽는 거야? 니? <laughs> 뭐라고 읽는 거야? 아, 그거 먹지 말래요. 이게 한약이 한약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숙주나물인가? 그거 먹지 말래요. 요즘요? 별로 안 바, 아, 바빠요. 바, 피곤해. <laughs> 웃는 거 바보같이 생겼다. 아, 누가 밖에서 뭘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구지? 되게 웅성웅성거리네. 연희님 안녕하세요. 푸디딩님 기말고사예요? 푸디딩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대학생인가? 대학생분들 기말고사. 아, 그리고 방학이구나. 저 지금 뭐 하냐고요? 언니 데리러 가야 되는데 시간 때우고 있어요. 나는 너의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보는 거 좋아해. 저는 한국어를 좀 할 줄 알아요. 번역문을 작성해주세요. 아, 아, 디엘케이님 감사합니다. 제가 영어를 못해서 <laughs> 자막에 영어를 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예진님 너무 감사합니다. 푸디딩님 대학생이세요? 아휴, 전 대학교 때, 대학교 다닐 때 <laughs> 공부도 안 하고. <laughs> 공부도 안 하고 과제도 안 했는데 놀러만 다녔는데. <laughs> 여러분, 저 이제 언니를 데리러 가야 돼요. 아, 간지러워. 어?
배추겉절이님 안녕. 조심해서 가세요. 아, 알바 힘들겠다. 아, 세상 사는 게 힘들지. <laughs> 푸디딩님 나가셨나? 왜 대답을 안 해주시지? 여러분, 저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비밀. <laughs> 오, 안녕하세요. 본디? 본디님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, 암튼 저 한 달 아님 몇 주 이렇게 어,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스트리밍을 킨 거고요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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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모두 나가고 있어. <laughs> 저도 가봐야 돼요. 안녕. 왜 안 돼? 안 된다.
지금 뭐 하냐고요? <laughs> 나 뭐 하고 있지? 여러분, 저 언니 데리러 가야 돼서 심심해서 스트리밍 켰거든요. 근데 이 가로로가 안 돼요. 기계를 이렇게 회전시키라 그랬는데 잠겨. 왜 안 되지? 아, 핸드폰 어디다 세워놓을 데가 없는데. 아, 나 손이 자유롭고 싶다. 인도네시아 사람이라고요? 제 말이 잘 안 들린다고요? 왜 안 들릴까요? 좀 소리를 키워보세요. <laughs> 잠깐만. 지엘케이님, 인도네시아 사람, 오, 반가워요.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저의 채널을 보시는군요. 아, 연결 상태 나쁘다. 여러분 안녕 하세요. 몇 시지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근데 이거 가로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왜 안 돼? 기기 회전시켰는데? 왜 안 돼? 왜 안 되지?
어. 안녕하세요. 민지님, 예진님 안녕하세요. 저요? 저 뭐하고 있냐고요? <laughs> 질문 받아서 너무 좋다. <laughs> 어, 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스트림을 켰습니다. 저요? 저 스물셋이요. 애매한 나이. 민지님, 이거 되게 스트리밍이 몇 초 안 걸리나 봐요. 바로 대답이 오네. 아, 근데 이거 왜 댓글이 자꾸 이렇게 없어지지? 어, 한약 써요. 근데 뭐 뜨겁게 먹으니까 별로 맛도 안 느껴지고. 근데 그냥 코를 막고 먹어요. 맛없어. 꿀떡꿀떡 억지로 삼키고. <laughs> 그리고 바로 초콜릿이나 사탕 먹어요. 그럼 괜찮습니다. 아, 지금 참새가 짹짹짹 거리고 있, 있어요. 저는 한의원에 가서 지었어요. 저희, 제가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알던 한의원에 가가지고 지었어요. 근데 이 주일 넘게 먹었, 이 주일 먹었는데 진짜 얼굴이 간지러운 게 반은 나아졌어요. 집 구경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게요. 이거 지금 오, 예진님 저 점심 그 두끼라는 즉석 떡볶이집에서 먹었어요. 집 구경이요? 저 집이요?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해, 할게요. 집 구경. 이거 자꾸 말이 없어지지? 어, 댓글이 자꾸 사라져.
되게 신기하다. 아, 여러분. 또 연결 상태 나쁘네. 아, 여러분, 저 그리고 할 말이 있는데, 푸디딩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피부염이 있잖아요? 근데 그 피부염을 고치려고 제가 지금 한약을 먹고 있어요. 한 이 주째 먹는데 한 달치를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나아졌어요. 이제 스테로이드 안 발라도 이제 덜 간지러운데, 저 그래가지고 한 몇 주는 피부 다 나을 때까지 촬영 못할 것 같아가지고요. 그래.